가슴 스트레칭과 예쁜 팔 라인을 만들어주는 Port de Bras 동작입니다. 벽과 등 사이에 공을 대고 무릎을 굽히고 앉습니다. 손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동그랗게 원을 그려주세요. 숨을 내쉬면서 팔을 내리는 동작을 다섯 번 정도 반복합니다. 마지막에는 팔을 완전히 내리지 말고 양옆으로 뻗은 상태에서 멈췄다가 가슴 앞쪽으로 큰 나무를 안는다는 느낌으로 양손을 모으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하세요. 다시 팔을 위로 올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팔이 과하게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가슴이 활짝 펴질 수 있도록 양팔을 최대한 길게 늘려줍니다.